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한국 여권 위조 사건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가짜 한국 여권 한 장의 가격 무려 5만 달러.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CNN 특파원 에밀리 톰슨이 만난 한 남성. 그는 3년 전 인생을 바꾼 결정을 내렸습니다. 중국 여권으로 겪었던 굴욕적인 경험들, 비즈니스 미팅에서 받은 차가운 시선들. 그러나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여권 하나로 바뀐 세상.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더 깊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개인의 행동이 국가 브랜드가 되는 시대. 여권에 담긴 진짜 무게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여권에 담긴 국가의 무게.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톰슨입니다. CNN 아시아 특파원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어느 화요일 오전 제 이메일함에 흥미로운 제보가 도착했습니다. 서울 지국의 리서처인 김태호 씨로부터 온 메시지였어요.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한국 여권 위조 사건이 폭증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즉시 방콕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이런 종류의 국제적 이슈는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봐야 하거든요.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한 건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9시 수완나품 공항 출입국 관리소에서 소믹 국장을 만났습니다. 그는 놀라운 통계 자료를 공개했어요. 올해 들어 가짜 한국 여권 적발 건수가 전년도 대비 300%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소믹 국장이 보여준 CCTV 영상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한 남성이 완벽해 보이는 한국 여권을 제시했지만 심사관이 간단한 한국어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자 완전히 당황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그 순간 모든 게 들통났죠. 여권은 진짜 같았지만 소지자는 가짜였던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위조 여권의 시장 가격이었어요. 소믹 국장의 말에 따르면 완벽하게 만들어진 가짜 한국 여권 하나가 5만 달러에 거래된다는 겁니다. 우리 돈으로 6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 여권이 이렇게까지 프리미엄 상품이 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위조범들이 가장 많이 노리는 여권이 한국, 싱가포르, 일본 여권이라고 해요. 특히 한국 여권은 192개국의 무비자 입국이 가능해서 위조범들 사이에서는 황금 티켓 같은 존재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현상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실제로 한국 여권을 갖게 된 사람들은 어떤 경험을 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공항 취재를 마치고 방콕 시내 호텔로 돌아왔어요. 로비에서 다음 날 인터뷰 일정을 정리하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흥미로운 대화가 들려왔습니다. 두 명의 아시아계 남성이 영어로 비즈니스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그중 한 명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5년 전과 지금의 차이는 정말 극명해요. 여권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이야. 제가 CNN 기자로서 기른 촉이 발동했죠. 이런 개인적 경험담이야말로 독자들에게 생생하게 전달될 수 있는 스토리거든요. 저는 용기를 내서 그들에게 다가갔어요. 실례합니다. 저는 CNN 아시아 특파원 에밀리 톰슨이라고 합니다. 혹시 지금 하신 이야기와 관련해서 인터뷰가 가능할까요? 명함을 건네자 그중 한 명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CNN이시군요. 저는 마이클 리입니다. 사실 제 원래 이름은 리슈안이었고 3년 전 한국 시민권을 취득했어요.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마이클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IT 기업의 동남아 지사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거다 싶었어요. 바로 제가 찾던 인물이었거든요. 중국 출신에서 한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 그것도 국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라니요. 이런 경험담이야말로 여권 파워의 실체를 보여줄 수 있는 살아있는 증언이 될 것 같았어요. 마이클은 정말 친절했어요. 제가 여권과 관련된 개인적 경험을 듣고 싶다고 하자 기꺼이 인터뷰에 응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물론이죠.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면요. 그의 목소리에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싶어하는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우리는 다음 날 오후 2시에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마이클에 대해 미리 조사해봤어요. 링크드인을 통해 확인한 그의 경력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베이징 대학을 졸업한 후 서울대학교에서 MBA를 취득했고 삼성전자에서 5년간 근무했다고 되어 있었어요. 제가 가장 주목한 건 3년 전 그가 올린 게시물이었어요. 한국 시민권 취득 소식을 알리는 글이었는데 오늘 저는 새로운 정체성을 얻었습니다. 한국인 마이클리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는 글이었어요. 이런 배경 조사를 통해 저는 마이클이 단순히 편의를 위해 국적을 바꾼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오후 2시 약속 장소인 카페에서 마이클을 만났습니다. 조용한 구석자리에 앉아 녹음기를 켜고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했죠. 마이클의 이야기는 2019년 런던 출장에서부터 시작됐어요. 그때 그는 아직 중국 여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히드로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받는데 정말 악몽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입국 심사대에 도착한 건 오후 3시였는데 실제로 통과한 건 6시가 넘어서였어요. 3시간 넘게 기다린 거죠. 처음엔 일반적인 대기줄에 서 있었는데 중국 여권을 확인한 심사관이 별도 심사실로 안내하더라고요. 별도 심사실에서는 정말 온갖 질문을 받았다고 해요. 영국 방문 목적이 무엇인지, 누구를 만날 예정인지, 어디서 머물 계획인지, 중국으로 언제 돌아갈 것인지까지. 심지어 회사 재직 증명서, 은행 잔고 증명서, 호텔 예약 확인서까지 모든 서류를 다시 검토받았어요. 가장 굴욕적이었던 건 담당 직원의 태도였다고 합니다. 정말로 비즈니스 목적이 맞느냐고 몇 번씩 되묻더라는 거예요. 마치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질문하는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반면 같은 시각 일반 입국 심사대에서는 한국 비즈니스맨들이 자동 게이트로 5분 만에 통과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때 처음 깨달았다고 해요. 여권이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신뢰의 척도라는 걸 말이에요. 같은 아시아인이고 같은 비즈니스 목적인데도 여권 색깔 하나로 이렇게 다른 대우를 받는다는 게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파리 출장에서는 더욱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샤를 드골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받는데 중국 여권을 보자마자 심사관의 표정이 딱딱하게 굳어지더라는 겁니다. 프랑스어로 뭔가 중얼거리더니 동료를 불러서 함께 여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결국 파리에서도 별도 심사를 받아야 했어요. 영어를 못하는 심사관 때문에 통역관까지 불러야 했죠. 통역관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1시간 넘게 걸렸고요. 그 사이에 한국인 관광객 가족은 아무 문제 없이 입국 도장을 받고 유유히 공항을 빠져나가는 걸 지켜봐야 했어요. 마이클은 이런 경험들을 통해 국가 브랜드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고 해요. 마이클이 들려준 다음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공항에서의 차별적 대우는 시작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정작 더 큰 문제는 비즈니스 현장에서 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런던에서의 첫 번째 비즈니스 미팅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마이클이 중국 IT 기업의 해외 사업 담당자로 활동하던 시절이었어요. 영국의 한 대형 유통업체와 전자상거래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를 논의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미팅룸에 들어서자마자 분위기가 어색해졌다고 해요. 제가 중국에서 왔다고 소개하자마자 상대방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는 거죠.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지적재산권 문제였어요. 중국 기업들의 IP 침해 사례가 많은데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느냐는 거였죠. 두 번째로 나온 질문은 데이터 보안이었어요. 중국 정부의 데이터 수집 정책 때문에 고객 정보가 안전할지 의문이라는 거였습니다. 마이클은 이런 질문들에 대해 충분히 준비해 갔지만 처음부터 의심의 눈초리로 시작된 미팅 분위기를 바꾸기는 어려웠다고 해요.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기술적 역량에 대한 의문이었다고 합니다. 중국 기업들이 주로 모방과 복제에 의존한다는 선입견 때문에 독창적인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 제기됐어요. 결국 그 미팅은 성과 없이 끝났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프로젝트는 한국의 한 IT 기업이 수주했다고 하더라고요. 더 흥미로운 건 같은 미팅에 참석한 한국 기업 담당자의 경우였어요. 그 사람은 마이클보다 한참 후에 도착했는데도 완전히 다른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오셨군요. K-텍 정말 믿을만해요라는 인사부터 시작됐어요. 한국 담당자가 제시한 솔루션에 대해서는 기술적 검증보다는 성공 사례에 대한 질문이 주를 이뤘다고 해요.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과 협력한 경험이 있는지, 한국 정부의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에 참여한 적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마이클은 그때 정말 절실하게 느꼈다고 해요. 개인의 실력이나 회사의 역량보다도 국가 브랜드가 먼저 판단된다는 걸 말이에요. 아무리 뛰어난 기술과 경험을 가지고 있어도 중국이라는 라벨이 붙는 순간 극복해야 할 선입견의 벽이 너무 높아진다는 거죠. 마이클은 이런 경험들을 통해 소프트 파워의 힘을 실감했다고 해요. 마이클은 커피잔을 천천히 돌리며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이야기가 전환점에 이르렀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그 런던 출장에서 돌아와서 정말 심각하게 고민했다고 해요. 이대로 계속 중국 여권으로 중국 기업 소속으로 살아야 하나 하는 근본적인 질문 말이에요. 개인의 능력과 노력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구조적인 벽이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사실 마이클은 이미 한국과 깊은 인연을 맺고 있었어요. 2010년에 서울대학교 MBA 과정에 입학한 게 시작이었다고 해요. 처음엔 단순히 좋은 교육을 받기 위한 선택이었는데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점점 이 나라에 매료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 사람들의 일하는 방식이었어요. 중국에서는 빨리빨리 문화가 강하지만 한국의 빨리빨리는 다르더라는 거예요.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정확성과 품질까지 함께 추구하는 문화였다고 해요. 그리고 약속을 지키고 시간을 엄수하는 신뢰 문화가 정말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MBA를 마친 후 삼성전자에 입사한 것도 우연이 아니었어요. 한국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다고 해요. 5년간 삼성에서 근무하면서 마이클은 한국 기업이 어떻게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했는지를 몸소 체험할 수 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품질에 대한 집착이었다고 해요. 작은 부품 하나까지도 완벽을 추구하는 문화, 고객의 피드백을 즉시 반영하는 시스템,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이 결합돼서 Made in Korea가 프리미엄 브랜드가 될 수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이클이 한국 귀화를 결심한 건 단순히 비즈니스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느낀 소속감과 정체성의 문제가 더 컸다고 해요. 10년 넘게 한국에서 살면서 이미 한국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었는데 여전히 외국인 취급을 받는 게 답답했다고 합니다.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건 2019년 그 런던 출장이었어요. 공항에서부터 비즈니스 미팅까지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받은 차별적 대우가 정말 충격이었다고 해요. 특히 한국 기업 담당자가 받는 환대와 비교했을 때 국가 브랜드의 힘을 너무나 극명하게 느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룬 성과에 진심으로 감탄했다고 해요. 한국 전쟁 이후 불과 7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이 되고 민주주의를 정착시키고 문화적으로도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나라가 되었잖아요. 이런 성공 스토리의 일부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다고 합니다. 마이클은 2020년 초 드디어 한국 시민권 취득 신청을 했어요. 코로나19 때문에 절차가 지연되긴 했지만 2021년 드디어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었다고 해요. 구청에서 한국 여권을 처음 받아들었을 때의 기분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 같았다고요. 제3막 6장 새로운 정체성의 파워. 마이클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한국 여권을 받고 첫 해외 출장은 독일이었다고 해요. 아이러니하게도 3년 전 굴욕을 당했던 바로 그 프랑크푸르트 공항이었거든요. 공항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대로 향하는 마이클의 마음은 정말 복잡했다고 해요. 과거의 기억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 여권을 제시하자마자 심사관이 환하게 웃으며 환영한다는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E-게이트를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3년 전 같은 공항에서 3시간을 기다리며 별도 심사를 받았던 기억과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자동 게이트에 여권을 올려놓고 지문을 인식시키자 불과 30초 만에 입국이 완료됐어요. 그 순간의 감정을 마이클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정말 꿈 같았다고요. 같은 공항 같은 사람인데 여권 하나로 이렇게 극명한 차이를 경험하다니. 마치 VIP가 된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비즈니스 미팅에서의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어요. 같은 독일 회사, 심지어 일부는 3년 전에도 만났던 사람들이었는데 반응이 180도 달라졌다고 해요. 명함을 건네며 서울에서 왔습니다라고 소개하자마자 분위기가 환해졌어요. 첫 번째로 나온 말이 한국 IT 기업들과 많이 일해봤는데 정말 프로페셔널해요였다고 해요. 삼성, LG, 네이버 같은 한국 기업들과의 성공적인 협업 사례들을 언급하면서 자연스럽게 신뢰를 표현했어요. 마이클이 소속된 회사의 기술력이나 신뢰성에 대한 의문은 전혀 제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한국의 디지털 전환 경험이나 K-택의 글로벌 진출 사례에 대한 질문들이 쏟아졌어요. 한국이 어떻게 짧은 시간에 IT 강국이 될 수 있었는지, 한국 정부의 디지털 정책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것들 말이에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독일 파트너사의 CEO가 직접 한 말이었어요. 요즘 유럽에서는 한국을 혁신의 상징으로 보고 있어요. K-팝, K-드라마뿐만 아니라 K-택도 정말 주목받고 있거든요. 한국 파트너와 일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브랜드 가치가 있어요. 마이클은 그 말을 들으며 정말 감격했다고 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중국 기업이라는 이유로 의심받고 경계당했는데 이제는 한국 기업이라는 이유로 환대받고 신뢰받고 있다니요. 마이클은 이런 경험들을 통해 소프트 파워의 진정한 힘을 실감했다고 해요. 마이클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이에요. 한국 여권을 받고 나서부터는 해외에 나갈 때마다 내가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 중 하나라는 책임감을 느끼게 됐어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가짐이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 공항에서부터 달라졌다고 합니다. 중국 여권을 가지고 있을 때는 개인의 편의에만 집중했어요. 빨리 통과하고 싶고 번거로운 절차는 피하고 싶고 그런 생각뿐이었죠. 하지만 한국 여권을 받고 나서는 공항에서의 행동 하나하나가 한국 전체의 이미지와 연결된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줄 서기를 할 때도 정확하게 서고 직원들에게 예의 바르게 대하고 소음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게 됐다고 해요.
심지어 면세점에서 쇼핑할 때도 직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고 한국어로 간단한 인사라도 건네려고 한다고 합니다. 호텔에서의 행동도 마찬가지였어요. 객실을 깔끔하게 사용하고 청소 직원을 위해 팁을 남기고 체크아웃할 때도 정중하게 인사한다고 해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한국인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를 만든다고 생각하게 됐거든요. 비즈니스 미팅에서의 변화는 더욱 두드러졌어요. 시간 약속을 더욱 철저하게 지키게 됐고 준비도 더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한다고 해요. 한국 기업의 전문성과 신뢰성이라는 이미지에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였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문제 해결 방식의 변화였어요. 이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든 빨리 모면하려고만 했는데 이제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한다고 해요. 한국 기업들의 품질 관리 철학을 몸소 실천하려는 마음가짐이었죠. 마이클이 들려준 구체적인 사례도 있었어요. 싱가포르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서 기술적 오류가 발생했을 때의 일이에요. 예전 같으면 문제를 감추거나 책임을 회피하려고 했을 텐데 이번에는 즉시 고객에게 상황을 투명하게 보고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했다고 해요. 그 과정에서 고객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역시 한국 기업은 정직하고 책임감이 강해요. 문제가 생겨도 숨기지 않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니까 더 신뢰가 가네요. 마이클은 그 말을 들으며 정말 뿌듯함을 느꼈다고 해요. 하지만 동시에 부담도 컸다고 합니다. 한국인으로서 잘못 행동하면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한국 전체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에요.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서 더욱 조심스럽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태국의 한 파트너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현지 직원이 실수를 했는데 마이클이 감정적으로 대응할 뻔했다고 해요. 하지만 순간 한국인으로서의 품격을 생각하며 참고 차분하게 상황을 해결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그 파트너사 대표가 한국 분들은 정말 품격이 있으시네요 라고 말했을 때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걸 느꼈다고 해요. 마이클은 이런 경험들을 통해 개인의 행동이 국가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을 실감했다고 해요. 한국 여권이 강한 이유는 GDP나 수출액 때문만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해외에서 보여준 일관된 품질과 신뢰성이 축적된 결과라고 생각하게 됐다는 거죠. 특히 한류 문화가 전 세계에 확산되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상황에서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더욱 중요해졌다고 강조했어요.
K-팝 스타들이나 한국 배우들만 한국을 대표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활동하는 모든 한국인이 문화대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인식을 갖게 됐다고 해요. 마이클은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했어요. 한국 여권을 받은 건 단순히 여행의 편의를 얻은 게 아니에요. 한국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책임을 짊어진 거예요. 그 책임감이 때로는 부담스럽지만 동시에 자부심이기도 해요. 제가 잘 행동함으로써 한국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인터뷰가 막바지에 이르렀어요. 저는 마이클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앞으로 아시아 여권들의 위상은 어떻게 변할 것 같으세요? 그리고 한국 여권의 파워는 지속될 수 있을까요? 마이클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신중하게 답변을 시작했어요. 한국 여권은 앞으로도 더욱 강해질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현재의 신뢰는 과거 세대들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우리 세대가 그것을 유지하고 발전시켜야만 다음 세대에게 더 강한 여권을 물려줄 수 있어요. 그의 말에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었어요. K-문화, K-tech, 그리고 최근에 K-방역까지 이런 성공 사례들이 지속적으로 국가 브랜드를 강화하고 있다는 분석이었죠. 하지만 단순히 문화나 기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도 강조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신뢰라고 했어요. 한국이 국제 약속을 잘 지키고 품질 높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국제사회에서 책임감 있게 행동한다는 인식이 쌓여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이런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어요. 마이클이 특히 우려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한국의 성공이 지속되려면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만심에 빠져서 품질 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국제적 매너를 무시하게 되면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고 했어요. 실제로 몇 년 전 일부 한국 관광객들의 무질서한 행동이 해외 언론에 보도된 적이 있다고 해요. 다행히 큰 문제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마이클은 그런 사례들을 보며 경각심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 개인의 행동이 국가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더욱 민감하게 느끼는 것 같았어요. 반대로 긍정적인 전망도 많이 이야기해줬어요. 한국의 젊은 세대들이 글로벌 마인드를 갖고 있고 다양성을 존중하며 사회적 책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이 희망적이라고 했어요.
이런 세대가 성장해서 한국을 이끌게 되면 한국의 소프트 파워는 더욱 강해질 것이라는 확신을 보였어요. 특히 한국의 디지털 기술과 창의적 콘텐츠가 결합된 혁신들이 전 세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단순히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인류의 문화와 기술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마이클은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서도 언급했어요. 싱가포르는 이미 강력한 여권 파워를 가지고 있고 일본도 여전히 신뢰받는 브랜드라고 평가했어요. 중국의 경우도 경제력은 강하지만 소프트 파워 측면에서는 아직 개선할 여지가 많다고 분석했죠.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마이클의 개인적 다짐이었어요. 저는 이제 한국인 마이클 리로서 한국의 긍정적 이미지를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어요. 제가 비즈니스 현장에서 보여주는 전문성과 신뢰성이 한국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그는 또한 미래의 계획도 들려줬어요. 현재 싱가포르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한국으로 돌아가서 후배들을 양성하고 싶다고 해요. 자신이 경험한 글로벌 비즈니스 노하우를 젊은 세대들과 나누면서 더 많은 한국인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인터뷰를 마치며 저는 마이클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여권 파워에 대한 개인적 경험담을 넘어서 국가 브랜드와 개인의 책임, 그리고 소프트 파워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었거든요. 방콕의 습한 공기 속을 걸어가며 저는 이번 취재의 의미를 되새겼어요. 여권은 단순한 여행 서류가 아니라 한 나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국민들의 품격이 응축된 상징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상징의 가치는 정부나 기업만이 아니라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CNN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명확했어요. 한국 여권의 강력한 파워 뒤에는 수많은 개인들의 작은 노력들이 쌓여 있다는 것, 그리고 그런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 말이에요. The Weight of a Passport라는 제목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가 이제 완성됐어요. 여권에 담긴 국가의 무게를 이해하고 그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것이 바로 제가 전하고 싶었던 아시아의 소프트 파워 스토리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이야기가 여권이 단순한 여행 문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국가 브랜드의 상징이라는 걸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